자, 계속해서 의정발전부문 대상 수상자입니다. 박기영 충청남도의회 행정문화위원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기영 위원장은 재난안전관리 대응 시스템 구축 제안 등 도민 생활과 밀접한 의정과 입법 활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아주 활발한 입법 활동을 펼치고 있는 분이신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상장과 상패를 전달하겠습니다. 풀뿌리 자치대상 자랑스런 충청인상 의정발전부문 대상 박기영 충청남도의회 행정문화위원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우리 박기현 문화위원장님도 기념사진 촬영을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과 상패가 잘 보이도록 네, 앞으로 가슴 앞으로 들어주시고요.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 활짝 한번 환한 미소를 지어주시면 저희가 이 순간을 좀 남겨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충청남도의회 행정문화위원회 위원장 박기영입니다. 저는 세계유산의 도시 공주 출신입니다. 오늘 이렇게 큰 상을 주셨는데 제가 올해로 의정활동 15년 차입니다. 많은 상을 받아봤는데 정말 받고 싶었던 그런 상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에서 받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이상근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홍성현 의장님, 또 이상근 위원장님, 또 김문수 의원님, 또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자랑스러운 충청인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